됐는데 얘 너무 말을 안 들어. 얘 강하게 키워야 돼요. 막 때리시더라고. 때려도 된다면서. 셸리야.
그래도 월요일날 또 짝으로만 나오면
셸리! 말 들을 거야 안 들을 거야? 셸리!
근데 오늘도 경사 있어.
아무튼 얘는
오늘도
얘는 여자이고요.
너무 넓어가지고
저 혼났는데 말을 잘 듣네요. 아주 아유 아주 아이 예쁘다 아이 예쁘다 해야지. 아이 예쁘다 아이 예뻐요.
오십 명씩으로 이틀 잡았더라고.
아이 예쁘다.
그러니까 열다섯 개가 데려가서 한 번 싹 긁어버리고 다 그랬는데 그냥 상상이 안 될 정도로 많은 거지.
아니지, 안아야지. 셸리 셸리 셸리.
이게 비티에스가
진짜 셸리는 영어인 것 같고 저도 사실은 잘은 모르는데 설이라고 부르시더라고요, 큰할머니가. 셸리 진짜 이름이 셸리는 영어 이름 같고 설이는 진짜 한국 이름 같은데 너무 이뻐. 미안해, 왜 때렸을까 내가.
한 마리 주면 확 씹어가지고 죽는 많이
얘는 여자고요. 나이는 만으로 치면 열일곱 살. 얘가 일월 일일에 가져와가지고 일월 일일생으로 하기로 했는데 일월 일일 지나면 열여덟 살이에요.
차가 좋아서 그 이사 주소가
엄청 많아. 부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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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증. 얘는 사람을 되게 좋아하고 안아야 돼요. 안, 안거나 안 만지면은 멍멍 이렇게 짖고 얘는 엄청 순하고 사람을 좋아한대요.
심을 때도 그렇고.
얘가 소리친다요?
안 나오면 그거
소파는 괜찮거든요. 얘 따라와요. 지금 졸려서 그런 거지.
근데 너 따가리 맞아야지.
어, 이거 안 된다.
아니, 돈 줘야지.
봐봐요. 짖었죠? 진짜 짖었죠? 지금 보셨어요?
얘가
지금은 조금 가까이 있어서 조금 짖은 거예요.
요즘은 공사할 때 많이 받아.
좀 만져주다. 이 소파 지나자마자 엄청 크게 소리칠 수도 있어요. 조금 경과를 보십시다. 아, 미안해, 미안해. 아, 무서워.
그래갖고 그날 아니 여기서 이게 낫겠다 그래갖고
출동! 카메라 출동! 출동!
애아빠랑 둘이서
미안해.
바로
조금 더 옷이
이랬나 이거 주워 왔지 아침에 또 그렇지만 다섯 시 반에 일어나갖고 가가지고 하고 아유 그거 해갖고 나와서 또 그거를 갈아갖고 집에 와서 장화 신고 주물러 주물러
메가로 출동! 출동 완료! 임무 완료! 귀엽죠? 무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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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져.
몇, 몇, 며칠 일이야.
이상하게 따라와요. 잘 때도 있고 아주 잘. 어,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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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셸리 미안해.
나 내일까지 내가
아니 놀을 때는 그렇게 놀아 또.
음, 저 아주 매력적인 친구랍니다.
그게
이제, 이제, 저, 저,
그러니까 그게 없, 없으니까 그런 거야.
이거 드론도 닦아야 되거든?
그러니까 컨디션이 좋을 때는
그래.
안 닦으려고 그래요.
뭐 거리, 거리도 반짝하고
꼼짝 나가, 꼼짝 나가고.
똥 셸리 기다려봐.
또 안 좋으면 그냥 또 며칠 쉬고.
간식 줄게, 간식.
안 괜찮아 그냥 하는 거지.
간식.
나, 나가면 한 이십만 원.
간식.
왔다 갔다 시간만 때우는 거지.
나가면 한 이십만 원 벌어.
셸리는 아무튼 정말로 매력적인 친구랍니다.
그래, 놀아가면서 해요.
아 그러니까 놀아가면서 하는 거지.
그, 그, 김수, 김수미, 저, 탤런트, 저, 김수미 주부가 돈 한번 벌면 그래.
저희가 밥을 먹으려고 할 때는 쿨하게 기다려요. 큰할머니가 얘 데리고 갈래? 라고 하셨는데 데리고 가고 싶지만 저희 아빠가 약간 털 알러지는 없지만 얘 죽는 걸 보면 너무 슬퍼가지고 이렇게 가시더라고요.
나이 나이 든 사람들
낚시 많이 다닌다고.
셸리야,
귀한 장비 뭐 백만 원짜리도 이백만 원짜리 사는데 겁, 겁내지
나도
나 졸려.
않고 저거 타고 제주도로 낚시, 뭐 비행기 타고 낚시 다니면서 사람 되게 많아요.
지금 아홉 시 칠 분이거든요. 시간 가지고 예, 삼촌 컴퓨터, 삼촌 컴퓨터인데 아홉 시 칠 분.
어느 그냥 나 자고 생각이 난다니까.
그래도 뭐 생활하는 데는 그나마 뭐 부자는 아니라도 안정적이잖아.
언제 가는 거야? 좀 자고 와가지고.
그러니까 그냥 자기가 다니고 싶은 대로 다니고 놀러도 다니고 그러는 거야.
땡, 땡.
그냥 그런 것 같아요. 그냥 한 달에 자기가 써봐야 한 삼백 정도?
아, 왜 그래, 왜 그래? 안고 싶어?
삼백에서 사백 정도는 그냥 내가 낚시하고 즐긴 데 쓴다 이거야.
안아줘? 응, 알았어, 알았어. 안아줄게, 안아줄게.
그런 거에는 아무 부담 없이 쓸 수 있는 그 개인택시 하시는 분들 이제 성남에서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많이 오거든요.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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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뽀삐 뽀삐.
어떤 사람도 그래. 마누라한테 삼백을 주는 거야.
카메라 자꾸 피하려고 그래 너.
한 달에. 그리고 자기 생활, 자기, 자기 낚시하는 거야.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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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그러면 뒤에 어, 그래.
많이, 많이 버는, 많이 버는 사람이.
아, 자기가 뭐 나 이십이 일 일한대.
응.
일을
이러잖아.
많이 하는 거야.
방금은
아, 많이 하는 거야.
일하면서
그냥 개인 같나 봐요. 이렇게 했을 때, 음, 이러네요.
일하는 시간이
진짜.
근데 우리 같은 시간에는 여기서 일곱 시에 나가서 그럼 성남 쪽으로 가면 여섯 시란 말이야.
음. <coughs> 보시죠.
그것도 일하지. 아홉, 열, 열하나, 열둘, 하나, 둘, 셋, 네 시 정도 되면 벌써 집으로 돌아올 준비를 하는 거야.
뽀뽀해도 이상해. 이상한 건 아니고 이게 매력입니다.
여름에는 여섯 시 돼서 돌아도 환하잖아.
카메라 좀 피하지 마봐.
근데 지금은 해가 짧으니까 벌써 이게 깜깜해지면 괜히 내 자신이 눈이 옛날 같지가 않아 가지고 빨리 집에 돌아오고 싶은 거야.
얼빡 얼빡 얼빡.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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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이거를 사진 찍어서 나중에 포토카드를 만들겠어.
그러니까 이거 돌아, 집에 돌아와야 내가 기껏 일해봐야 아홉 시간, 열 시간이라고.
이것도 찍고 찰칵. 제발 찍게 해주라.
그러니까 벌이가 그래. 그 대신에 우리가 일할 때는 또 뭐 나가면 차에서 딱 나가서 집에 올 때까지 오줌 누, 오줌 누기 위해서 차에서 내리는 시간 말고는 계속 앉아.
정말 좀. 어? 해? 음, 귀여워요. 난 치부야 잘래. 안녕. 안녕. 안녕 얘들아.
그러니까 옛날 사람들이 앉아서 이러고 다니면
반가웠어. 아니, 셸리야. 끝인데 카메라를 봐야지.
그렇지 않아.
안녕 얘들아. 자, 자, 정말로 반가웠어. 다음에 또 만나. 아, 오, 음, 높은 곳을, 그리고 플러스 서비스 높은 것을 무서워합니다.
근데 아니 그렇게 격하고 다니는 사람들도 있어. 근데 그런 사람들은 보면 이게 이래가지고 어 앉아갖고 오줌을 놓아야 되는 거야.
슈
앉아갖고 오줌을 놓는다는데 그 오줌 나와 안 나와?
이러자. 그럼 안녕.
베드로 나오면 뭐 안 나와?
안녕 얘들아. 다음에 또 만나자. 안녕.
그러지.
아, 셸리야. 셸리 여기 있어봐. 앉아있어봐. 잠깐만요. 마지막에다가
버려버리고
그랬어. 그러니까 이게 차에 앉아갖고.
그 운전 정말 아니 새벽 다섯 시 반에 나가서 거의 밤 열 시 반에 들어와요.
안녕, 안녕, 안녕.
거리는 돼요. 좋은데.